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구두로 <laughs> 찾아왔는데 햄스터를 위한 물품을 항상 햄토피아에서 사는 편인데 오늘도 사서 햄토피아에서 왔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가 너도 언박싱해! 이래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저희 한 38,000원어치 사서 무료 배송하고 내 얼굴 안 나오겠지? 이거랑 이거를 다 사은품으로 받았어요. 그럼 일단 상품 말고 본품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이거는 스프레이 밀렛인데요. 이건 저희 햄스터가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두 봉지를 샀는데 이거 두 봉지까지 다 하면 총 4봉지째예요. 그 정도로 우리 햄스터가 가장 좋아하고 이거 소리만 들어도 그냥 자다가도 일어서서 나와요. 이거 한 알씩 이렇게 똑똑 뜯어서 햄스터한테 주면 되는데 지금 저희 햄스터가 코코넛에서 자고 있어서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설사 예방초인데요. 이거는 처음 사봤는데 그냥 햄스터 건강에 좋아 보여 샀습니다. 후기에는 뭐 먹는다는 햄스터도 있고 안 먹는다는 햄스터도 있는데 안 먹으면 깔아라도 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깐 호박씨 간식으로 가끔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주면 잘 먹어서 샀고요. 이건 무염 피칸인데 햄스터 간식으로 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팔각회향인데 이것도 두 번째 구매인데 햄스터 먹이가 약간 벌레가 모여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먹이나 간식통에 하나씩 넣어주면은 벌레가 잘 안 낀다고 해서 저번에 하나 구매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또 샀습니다. 이거는 건조 수세미예요. 이것도 처음 사보는데 애들 이갈이용이나 약간 갖고 놀기 좋다고 해서 샀고, 이건 물통인데 한번 바꿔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드워프 햄스터 드림 엑스퍼트. 원래 저희가 쓰던 햄스터 사료가 있는데 그게 솔드 아웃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베스트에 있길래 일단 소분한 거 300g짜리 샀고요. 이것도 햄스터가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알곡만 골라서 먹는 햄스터도 있다고 하니까 잘 구매해서 사시고요. 이거는 코코넛 파타야인가? 뭐지? 아, 파파야. 이거 햄스터가 정말 잘 먹더라고요. 이거 하나씩 주면은 진짜 귀엽고 뽀짝해갖고 이것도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약간 애들 노즈워크 하는 공이라고 했는데 저희 햄스터가 잘 갖고 놀더라고요. 아니면 여기에 해바라기씨 한 개씩 넣어서 저도 애들 잘 갖고 놀아서 샀고, 이거는 이거 냉장 보관해야 되네? 테라코트인데 애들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영양제 느낌? 그래서 이거 하루 2알이나 3알 주라고 하는데 저희 집 햄스터에게는 2알을 급여를 할 예정입니다. 아, 하루 매일 2알이에요? 냉장 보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거 또 햄스터 영양제 같은 건데 스위트 파우더 밀크라는 거랑 해피셋 소동물 분유 이거 두 개 샀어요. 햄스터가 건강해지기 아니 위하는 마음에서 이거고, 자 이제 그건데 사은품인데 일단 이것도 사은품으로 주신 것 같아요. 이거 원래 하나에 450원인데 450원에 팔고 계신데 이것도 받았고, 그리고 햄토피아가 진짜 사은품을 많이 줘요. 보면은 우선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도 주셨고요. 이거는 동결 건조 두부. 이거 햄토피아에서 판매하는 게 있는데 그거 두부를 진짜 잘 먹더라고요. 이것도 잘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무염 볶은 아몬드. 이거는 스페셜 쿠키인데 잘 먹겠죠? 이건 맛있어요. 아, 맛있는 게 아니라 애들이 잘 먹더라고요. 아이고. 이거는 스토뚜티큐브, 뿌띠큐브. 와, 이건 처음 받아보는데 과일 샐러드. 애가 잘 먹어서 주겠네요. 이거는 뭐냐면, 헉! 와, 이것도 처음 받아요. 동결 건조 토마토. 토마토 잘 안 생겼는데 토마토인가? 이거는 애들이 진짜 잘 먹어요. 러블리즈 햄스터 페스티벌. 이거 되게 귀엽다. 근데 이건 뭔가 안 먹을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주면 먹겠죠? 호박꼬지. 근데 이건 저번에 한 통을 대량으로 구매했던 게 있어서 아마 나중에 먹일 것 같고, 이거는 저희 집에 한 통이 아직 새 거로 있어요. 이것도 애들이 진짜 잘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소리 지르면 얘가 나와요. 이거는 검은콩 볶은 거. 이거는 본품으로 이미 샀는데 또 주셨네요. 이거는 알곡. 이것도 뭔가 알곡. 이거는 무염호두. 다 그렇고, 아, 저거랑 까먹었네.
그리고 애들 bedding으로는 현재 이걸 쓰고 있는데요. 이걸 원래 24.6리터인가? 그걸 구매하고 쓰고 있는데 그건 이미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작은 용량인 12.3리터짜리 샀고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요거랑 그러니까 약간 여기에다 이거 약간 섞어주면 얼마나 귀여울까 해서 이것도 같이 샀습니다. 근데 이 클린 앤 코지가 폭신하고 애들이 정말 좋아하는데 약간 단점이 뭐냐면 먼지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거 애한테 깔아주기 전에 세탁망에 넣어서 먼지 한번 여러 번 털어준 다음에 애들한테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햄토피아에서 산 거 언박싱 끝이고요. 저는 여기서 한 3만원어치를 한 4번, 5번 샀습니다. 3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그리고 저희 집 햄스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잘 자고 있어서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아마 영상 최장시간이겠네요. 여기까지는 아무도 안 보셨겠지만, 아마 제 동생도 안 봤겠지만, 아마 우리 엄마도 여기까지는 안 봤겠지만, 구독은 필요 없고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